칠십삼 번 비접점으로 자기유지 응용 리셋이에요. 피 제로는 비접점일 때 피 사십은 살고요. 그죠? 그때 눌리다 떼야 이제 동작이 되고요. 피 제로를 이제 떼면은 전체가 그 자기유지가 이제 끊겨져야 돼요. 그리고 자기유지 끊겨져 있을 때 피 원을 눌리면은 그때는 동작이 안 되죠. 자, 이거를 프로그램 해볼게요. 프로그램을 하면 피 제로를, 피 제로가 비접점이고요. 자, 피 제로가 비접점이고 이때 피 원이 눌려지면, 이때 눌려져야죠. 그 전에 눌려지면 안 되고, 화면 좀 키울게요. 눌려지면 타이머 티 원, 티 제로에 자기 유지를 걸어야죠. 엠 제로. 이 엠 제로가 이제 타이머를 돌리죠. 티 원, 티 제로에 일 초, 이 초, 삼 초짜리 타이머네요. 타이머. 티 제로가 반복이 되고요. 자, 크다 티 제로가 영이다, 작다 티 제로가 일 초다. 이걸 하나 만들어주고 컨트롤 C, 컨트롤 V, V. 그리고 일 초일 때, 이 초일 때, 이 초일 때, 삼 초일 때, 자, 피 사십, 사십일이네요. 피 사십일, 피 사십이. 자, 피 사십삼이 이제 들어와요. 피 제로가 비접점일 때는 피 사십이 점등이 돼요. 떼면 떨어지겠죠. 그리고 언제냐, 이제 피 원은 누르면 리셋이 돼야 돼요. 피 제로를. 피 제로가 비접점인데 우선 다시 눌려지는 시점이 오면은 이제 리셋이 돼요. 그리고 다시 그 리셋되는 걸 만들어줘야 되겠죠. 피 제로가 눌려지면 셋이 되라. 엠 제로가. 이걸 하나 만들어 놔야 돼요. 그러면 동작이 될 것 같네요. 아이오 파라미터 설정하고요. 자, Alt T S 한번 동작 되나 볼게요. 엔터, 엔터, 엠 아이. 자, 비접점으로 맨 처음 피 사십은 계속 들어와 있어요. 그리고 피 원을, 피 원을 한번 누른 시점에서 누르면 셋이 잡히죠. 이게 순차로 점등이 되다가 때도 순차로 점등이 계속돼요. 자기 유지가 잡혀 있으니까. 그리고 피 제로가 음, set을 두 개를 잡아놨네. 잠깐만요. 얘는 피원이 눌려지면 리셋이 돼야죠. 리셋. 그죠? 리셋이 돼야죠. Alt T S Enter Enter Alt M I. 자, 보면 피원이 동작을 하면 P, 피원이 동작을 하면 이제 동작이 어, 예, 피제로네요. 피제로가 눌려지면이죠. 피제로가 눌려지면 리셋이죠. 그죠? 맞네요. Alt T S Enter Enter M I. 자, 자, 프로그램 한번 돌려볼게요. 피원을 누르면 이제 순차로 점등이 돼요. 때도 순차로 점등이 되어 있고요. 여기서 피제로를 누르면 이제 순차 점등도 꺼지고 피사십도 꺼져요. 순차 점등도 꺼지고 피사십도 꺼지죠. 자, 피제로로 눌리면 피, 엠제로가 리셋이 되고요. 이 상태에서 피원은 안 눌려져야 되고요. 그리고 피사십은 피접점이니까 다시 눌리면 스스로 들려요. 그래서 접점이 안 먹습니다. 그럼 다시 떼면 피사십이 동작을 하겠죠. 피접점이니까 동작이 바로 되죠. 그리고 피원을 눌리면 이제 또 동작이 되겠네요. 동작이 되죠. 거기서 다시 피제로를 눌리면 리셋이 되고요. 도면하고 확인할게요. 도면을 보면 피제로를 맨 처음에 아무것도 안 눌리면 피사십은 들어오고요. 그죠? 아무것도 안 눌린 상태에서 피원을 눌리면 그 다음에 순차적으로 점등이 돼요. 피원을 누르면 순차적으로 점등이 돼요. 일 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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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 순차적으로 점등이 되죠. 여기서 피제로를 누르면 다 소등이 됐어요. 그렇죠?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떼면은 피사십이 여기 떼죠. 여기 이 뗀 시점에서 피사십이 살아가요. 떼면. 그래서 피사십이 살죠. 거기서 피원을 다시 누르면 다시 이 동작을 반복을 하겠죠. 피원을 누르면 동작을 반복을 하죠. 다시 피제로를 누르면 다 소등이 되고 떼면 피사십만 점등이 되고. 이상입니다.